여러분, 제가 예전에 올렸던 승희니트 콘사 하울 있잖아요. 제가 그 당시에 실을 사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실을 한 번도 안 샀어요. 왜냐면 승희니트 콘사가 되게 대용량 실이기도 해서 이거를 좀 빨리 소진을 하고 싶었던 마음이 좀 있었고, 지금 남아있는 실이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실을 또 사게 되면 이 실의 존재를 제가 까먹고 안 쓰고 방치하게 될까봐 걱정돼서 이 실을 다 쓰고 나서 새로운 실을 사자 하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실을 안 샀는데 제가 직전에 올린 마패팅 12번 스웨터 있잖아요. 그거를 뜨면서 승희니트 콘사를 일단 한 번씩은 다 사용을 해봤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실을 좀 썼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실을 주문을 했어요. 일단 어떤 실 샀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이 실이랑 그리고 이 실, 그다음에 이 색깔 실까지. 제가 이번에 좀 무난무난한 색깔 말고 좀 알록달록한 색깔로 떠보고 싶어서 그래도 색깔이 좀 있는 실들로만 시켜봤는데 우선 이 실 먼저. 너무 예쁘죠? 사실 이번에 실 주문한 게 이 색깔 실을 써보고 싶어서 주문한 이유가 가장 커요. 이 실은 캐시5고요. 이름은 스파블루라는 색상이에요. 저는 이렇게 보시면 6합으로 주문을 했고 총 500g 주문했습니다. 전 실 사기 전에 일단 도안을 먼저 생각을 해놓고 그에 맞춰서 실을 사는 편인데 이걸로는 제가 뿌띠니트에 가디건을 떠보고 싶어서 주문을 했습니다. 사실 지금 이름이 조금 헷갈리는데 에이프릴 가디건인지 샴페인 가디건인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여기 버튼밴드 부분이 고무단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메리야스 뜨개 한 것처럼 돼 있는 그 고무단으로 돼 있는 가디건 있잖아요. 그 가디건을 떠보고 싶어서 그거에 맞춰서 실 주문했어요.
실 양은 제가 어림잡아 주문한 양이라서 계획한 도안을 뜨다가 실이 모자랄 수도 남을 수도 있으니 실 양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.
그리고 다음 실은 이 실입니다. 이 색깔도 진짜 예뻐요. 요거는 제가 라라뜨개에서 처음 써보는 실인데 밍크 혼방이라는 실이에요. 색상 이름은 바질이라는 색상이고요. 이거는 볼로 판매를 하시는데 몇 볼 이상 구매를 하면 콘사 작업을 이렇게 해주세요. 그래서 저는 7볼 주문해서 이렇게 콘으로 받았습니다. 색깔을 설명해드리면은 약간 쑥떡에 우유 쏟은 듯한 그런 색상이에요. 되게 흰기가 좀 많이 들어간 톤 다운된 녹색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근데 저는 이 두 개의 양을 좀 비슷하게 주문했다고 생각했는데 한 길이 차이가 100m 정도는 차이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완전 민무늬 기본 스웨터를 뜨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요걸로는 뿌띠니트의 노프릴 스웨터 한번 떠보려고요. 아까 말했던 뿌띠니트 가디건처럼 노프릴 스웨터도 완전 민무늬잖아요. 제가 물론 뜨개 초반에 무늬가 없는 옷들을 좀 떠보긴 했는데 뭔가 뜨개인 분들이 가장 많이 뜨셨다던 노프릴 스웨터나 뿌띠니트 가디건을 한 번도 안 떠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실들은 색이 알록달록해서 예쁘니까 좀 심플한 무늬의 그런 옷들을 떠보고 싶어서 그렇게 계획 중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실이에요. 이거는 화면으로 색깔이 잘 안 잡혀서 조금 아쉬운데 되게 예쁜 봄에 되게 잘 어울리는 은은한 노란색이에요. 이거는 세일 콘사로 올라온 제품이라 지금은 아마 구매가 어려울 텐데 이 실이 되게 저렴하게 나와서 앞에 보여드렸던 그 두 가지 실들 주문할 때 같이 넣어서 주문을 했습니다. 아니 근데 라라뜨개가 원래 인기가 좀 많았잖아요. 근데 요즘 인기가 더 많아져가지고 이런 세일 콘사 올라왔을 때 구매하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. 제가 몇 주 전에 밖에 나가 있었는데 그때 딱 세일 콘사가 업데이트가 된 거예요. 하늘 색깔 멜란지 실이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와 이건 진짜 사야겠다 하고 상세 페이지 조금 보고 주문하려고 했는데 한 5분 만에 품절이더라고요. 그때 마침 제가 지하철에 있어가지고 되게 정신없는 상태에서 주문을 하려다 보니까 너무 늦게 클릭을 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라라뜨개 이런 세일 콘사들은 완전 그냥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주문하기를 눌러야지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너무 예쁜 저렴한 실이 올라와가지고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주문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받았어요. 이거는 양이 진짜 많아요. 이게 1500m 정도라고 상세 페이지에 적혀 있었는데 무늬 들어간 가디건이나 스웨터 뜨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 실은 갑작스럽게 올라오고 갑작스럽게 사게 된 실이라 아직 계획은 못 짰는데 그래도 양이 넉넉해서 예쁜 작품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보여드릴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같이 온 실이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. 색깔 되게 귀엽죠?
근데 이 실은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그냥 서비스 실로 온 실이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약간 뭔가 몽글몽글한 무언가가 달려있는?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취미로 시작한 위빙 할 때 이런 걸로 잔디 같은 거 표현해서 만들면 아주 귀여울 것 같은 그런 실입니다. 서비스 실 감사해요. 너무 귀여워요. 제가 이렇게 실 보여드리면서 뜨기 계획도 어느 정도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계획하고 있는 작품이 또 하나 있어가지고 그것도 겸사겸사 해서 알려드릴게요. 그거는 실을 합사를 해야 돼가지고 지금 와인더 좀 돌려보면서 같이 얘기도 좀 하고 그러려고요. 여러분들이 얼마 전에 보셔서 아주 익숙하실 이 실 가져왔어요. 이 실은 제가 바로 직전에 올렸던 마이 페이보릿 띵스 12번 스웨터 떴던 실들이에요. 그렇게 다 뜨고 나니까 실이 요 정도 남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엔 이 정도 남은 실로 기본 스웨터 뜨기도 조금 힘들 만한 그런 양인 것 같아서 이 두 실을 합사를 해서 조끼를 한번 떠보려고 해요. 우연찮게 이번에도 뿌띠니트 옷인데 뿌띠니트의 프라이데이 슬립오버 브이넥 조끼입니다. 몸판을 보면 두 가지 실을 합사를 해서 뜬 것처럼 생겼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도 아직 정확히 알아보진 못했어요. 그래서 이 두 실을 합사해서 뜨면은 그거랑 똑같은 느낌이 아마 잘 안 나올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전 이 두 실을 소진을 하기 위한 작품을 뜨고 싶은 거니까 일단 그 작품으로 골랐고, 그리고 요즘 뿌띠니트 인스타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실을 합사를 해서 뜬 작품이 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 이름이 멜란지 스웨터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일단 계획은 그렇게 세워놨습니다. 이렇게 한 가닥씩 가져왔어요. 한번 감아볼게요.
이렇게 실 다 감아봤어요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어두운 느낌의 색깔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그래도 예뻐요. 사실 그냥 언박싱 하는 것만 찍으려고 했는데 뭔가 이거 떴을 때 편물 느낌도 좀 궁금해가지고 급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제일 궁금했던 이 스파블루 먼저 떠볼게요. 오늘 가져온 실들은 다 4mm 바늘로 떠볼 거예요. 게이지 계산을 하려고 뜨는 건 아니고 그냥 편물 느낌만 보고 싶어서 뜨는 거니까 조금만 잡고 뜨겠습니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우선 스파블루 먼저 보여드리면 캐시5는 제가 예전에 써봤던 실이라 그렇게 특별히 다른 점은 못 느꼈고 여전히 부드럽게 잘 떠집니다. 이거 색깔 진짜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손땀이 성글어서 4mm로 떴는데 손땀이 좀 쫀쫀한 분들은 4.5mm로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. 다음은 밍크혼방 바지. 이거는 제가 처음 써보는 실이라 뜨는 느낌이 좀 궁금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캐시5가 조금 더 부드럽게 떠지는 편인 것 같고 밍크혼방도 그렇게 뻑뻑하게 떠지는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캐시5가 워낙 좀 부드러워서 이 실을 떴을 때 느낌이 좀 더 다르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라뜨개 슈크림. 제가 원래 노란 색깔이 잘 안 받는 얼굴이어가지고 이 실을 살까 말까 조금은 고민을 했었는데 떠놓고 보니까 그렇게 막 튀는 노란 색깔도 아니고 좀 은은한 노란색이 올라오는 실이라서 이 실로 뜬 옷도 꽤 잘 입을 것 같아요. 특히 무늬 있는 옷 뜨면 귀여운 분위기도 많이 나면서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희니트 콘사 합사한 실. 승희니트 콘사는 이렇게 메리야스 뜨기로 뜨면은 편물이 이렇게 돌아가요. 근데 제가 그거를 깜빡하고 그냥 메리야스 뜨기로 떠버렸어요. 그래도 일단 느낌이라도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고 제 생각보다 좀 색깔이 진하게 나와가지고 이 좀 진한 회색 실 말고 연한 회색 실도 있거든요. 그 실이랑 오트밀 실이랑 다시 합사를 해서 뜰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제가 조금 밝은 색상을 원했어가지고 요거는 좀 진하게 느껴지긴 합니다. 제가 요즘에 맨날 이런 오트밀 아니면 아이보리 이런 색깔만 뜨다가 이렇게 좀 색색의 색깔 뜨니까 되게 재밌었어요. 그리고 이번에 샀던 실들이랑 이 실들로 뜰 도안들 얘기도 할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. 그럼 저는 이거 세 가지 실들 중에 하나 골라서 또 열심히 뜨게 하고 뜨개 브이로그로 가져오겠습니다.